안녕하세요. 저번 영상 영 점 구구구구구구는 일이다 라는 영상을 보시고 이준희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럼 미분에서도 dx는 영이 아닌가요? 영 점 영영영영영일이 일 앞에 영이 무한대인데 그럼 영으로 향해 달려가니까 영이 아닌지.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 질문 너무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저 빼고. 하여튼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영 점 영영영 쫙 가서 일인데 이 개수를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이것은 영일까요? 아닐까요? 정확히 이준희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영이에요. 이 앞에 개수가 무한대로 가면. 자, 그런데 d라는 것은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d한다. 뭐예요? 변화를 꺼낸다. 순간적인 변화를 꺼낸다. 이거죠. 그러면 이 d 뒤에 여기에 와야 될 것은 변화하는 게 와야 되는 거예요. 변화하고 있는 게. 그래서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x든지 x제곱이든지 이엑스든지 뭐 sin x든지 이런 변화하고 있는 거 보니까 변화하고 있죠. 그래서 변화하고 있는 것이 여기에 들어가니까 거기서 d 변화를 탁 꺼내니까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죠. 절대 영이 아니에요. 근데 이 뒤에 변화하지 않는 거가 오면은 영이죠. d, 오. 이것은 영이에요. 변화를 안 하니까. 꺼내봐야 없어요. 변화가. 영. 나머지는 변화가 있는데 극히 작은 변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극히 작은 변화인데 그럼 계속 작아지면 영이 아니냐? 아니에요. 극히 작은 변화. 이 말 자체가 애매해요. 그래서 이것은 쓸 때 쓰는 곳이 딱 정해져 있어요. 애매하지 않게. 수학은 애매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dx, dx제곱 이런 것들이 쭉 있으면은 변화가 있는데 이 변화들을 극히 작은 변화니까 그것을 극히 작은 변화를 무수히 합하면은 이제 말이 되죠? 왜 그러냐면 무수히 작은 변화들을 무수히 합하면은 이제 뭔가 나오겠죠. 그래서 앞에 integral 이렇게 무수히 작은 변화들을 합하는 것이 있으면은 이거에 대한 값이 명확해져요. 무수히 작은 변화를 꺼냈다가 다시 합하니까 본인이 되겠죠. 원래 있던 거 뭐 더할 수도 있고 안 움직이는 건 더해줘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알겠죠? 이것은 우리 앞에 나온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걸 보면 더 이해가 가요.
두 번째, 이렇게 더하든지 또는 비교를 할 때예요. 비교. 그러니까 dx면은 아주 극히 작은 변화인데 이건 애매하다고 말했죠? 그러면은 디이엑스를 보면은 이게 x가 변하는데 똑같이 변하겠죠? 같은 x면은. 쭉 변하면은 이건 두 배씩이니까 이거하고 이거는 여기에 몇 배니 이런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극히 작은 변화가 연동돼서 극히 작은 변화들이 생길 때 이때 몇 배니 이것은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영이니 아니니 그건 말을 못해요. 그래서 써먹는 거? 아, 내가 극히 작은 변화인데 내 거에 두 배씩 변하는 극히 작은 변화가 있어. 그럼 몇 배일까? 그거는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요. 그것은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나중에 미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엑스를 극히 작은 변화이지만 아, 이 x의 극히 작은 변화에 몇 배니? 여긴 두 개씩 늘어나고 여긴 한 배씩 늘어나니까 아무리 작게 잡더라도 두 배. 이게 영 점 영영영영 천만 개가 있고 일이더라도 이건 영 점 영영영영 천만 개가 있고 일, 이, 쏘리, 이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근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작죠. 더 작고 더 작고 아무리 작더라도 두 배는 두 배. 이 말이에요. 그래서 d라는 것을 쓰는 것은 굉장히 간단해요. D라는 것은 무엇을 알고 있어야 돼요? 변화를 꺼내라. 뒤에 변화. 그러니까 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대신 극히 작은 변화들 사이의 관계, 이것은 알 수 있어요. 의미가 살아나는 거죠. 애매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상, 깨봉!